척 내버려둘 수 없는 김해 관광유통단지에 대하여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체 개발 면적 26만 5천여 평의 규모로서 물류시설 외에도 호텔, 테마파크, 워터파크 등 관광기능이 더해진 복합 유통단지로 조성 중에 있으며 사업이 완료되어 정상적으로 운영될 시점에는 분명 지역 경제 발전을 선도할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 사업은 1996년 3월 유통단지 조성을 위한 민간개발자 공모를 시작으로 약 15년이 지난 현재 농수산물센터, 아울렛, 물류센터 등 전체 38%에 해당하는 일부 상부시설만 운영 중입니다. 현재 사업 추진에 대해 뚜렷한 성과가 보이지 않아 조속한 사업 추진이 필요한 이 시점에 중간 정산과 관련해 여러 가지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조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서는 당면한 중간 정산 또한 선결되어야 할 사안이고 중간 정산 의혹에 대한 본 의원의 생각은 먼저 민간 사업자인 롯데가 기반시설 등에 추가 투자를 해야 한다는 주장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조사한 바로 롯데에서는 이미 100억 원 정도의 사업비를 협약 외 기반시설인 유통단지 서측 접속도로 개설공사에 투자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의 계속적인 추가 요구는 15년 전에 체결된 협약이라고는 하나 행정의 신뢰성을 저해하여 향후 기업의 투자 유치에 지장을 초래할까 무엇보다 우려되는 시점입니다. 두 번째로 올해 6월 중간정산을 위해 체결한 특약서상의 이자지급 문제에 대한 것으로 사업이 완료되어 중간정산 대상에 해당하는 부지는 감정가액에 따라 토지대금을 지불하고 등기 이전이 완료됨에도 불구하고 향후 최종 정산 시에 재감정을 하여 토지가격 상승 시 추가적으로 토지대금을 지불하는 것은 통상적인 계약 형태는 아닐 것입니다. 이에 경남도와 롯데가 특약을 통해 경남도가 손실을 보지 않는 범주 내에서 이자 명목으로 산입한 것으로 사료됩니다. 마지막으로 헐값 매각을 통한 대기업 특혜가 아니냐는 의혹에 대한 내용입니다. 만약 조성된 부지를 롯데가 직접 사용하지 않고 제3자에게 매각을 한다면 양도차익에 의한 개발 이익을 가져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롯데가 실사용자이기 때문에 개발 이익을 운운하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다고 보며 오히려 유통단지 부지는 사고 파는 부동산 개념이 아닌 도시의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발전을 필요한 기반시설, 즉 도시 인프라 구축의 측면에서 접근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유통단지 조성에 따른 고용 창출, 유통환경 개선, 시민복지 향상, 도시 이미지 제고 등 지역 경제와 시민의 삶의 질에 미치는 파급 효과를 되새겨보자는 말입니다. 현재 불거진 여러 의혹 중 세 가지에 대한 저의 소견을 말씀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의혹들이 현재 운영 중인 투자비 검증단이 신속하고 합리적으로 해결하되 사업 초기 협약서와 체결된 중간정산을 위한 특약서를 바탕으로 롯데와의 긴밀한 협의를 통해 상호 보완적인 정산 기준을 도출하여야 할 것입니다.
본 의원이 중간정산 문제를 거론하며 조속한 사업 진행을 촉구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상부시설 조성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서이며 현재 경기 침체, 청년 실업 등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 김해시는 경전철 사업에 따른 MRG 부담이라는 또 다른 악재까지 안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대기업 유치를 통한 고용 창출 및 지역경제 활성화 대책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통계상 유통단지 내 아울렛 연간 현재 이용자는 350만 명이며 향후 테마파크 및 대형마트까지 운영되면 예상 이용객은 연간 1,000만 명으로 추정합니다. 이는 경전철 개통 이후 부산으로 향하고 있는 김해 시민의 소비 발길을 다시 김해로 돌릴 수도 있고 김해 경제발전에 큰 상승 효과를 가져올 것은 자명합니다. 현재 김해시는 지난 수년간 기업도시 유치를 위해 부단히 노력은 했지만 성사되지 않고 있으며 김해 관광유통단지보다 입지적 우위에 있는 서김해 IC 일원의 유통단지도 투자 유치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신규 대기업 유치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는 기유치된 대기업으로부터 더 많은 투자를 이끌어내는 지혜도 중요하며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성은 더 높을 것이며 그 사업이 바로 김해관광유통단지 조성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간정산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롯데의 상부시설 투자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일단 롯데는 토지에 대한 소유권이 없기 때문에 재산세 등 세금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 또한 롯데가 추가적인 상부시설 사업을 진행한다면 이는 감정가액의 상승으로 이어져 최종 정산 시